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청년복덕방 동원부동산입니다. 여기는 지금 충남 금산군 금성면 마수리에 나와 있습니다. 매력적인 단독주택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넓은 마당 공간도 이용할 수 있고 텃밭과 바베큐 공간까지 활용할 수 있는 주택입니다. 가족 단위로 거주하실 분들은 집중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조용한 마을에 있는 시냇물이 졸졸졸 흐르는 전원주택을 만나볼 겁니다. 한번 따라오시죠. 4m 통과도로를 지나서 들어오면 오늘 소개해드릴 단독주택을 만날 수 있습니다. 주택의 입구에는 주차를 할 수 있도록 소나무를 심어 주차 공간을 만들어 놨습니다. 현재는 관리가 안 돼 손을 좀 봐야겠지만 마당과 텃밭 그리고 바베큐 공간까지 있는 전원주택을 만나보실 겁니다. 단층으로 건축되어 있으며 태양광과 저온창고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일단 외부를 살펴보면 꽃과 나무들이 심어져 있는데요. 전원주택답게 꽃나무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약간의 가지치기를 하면 아름답고 풍성해질 것 같네요. 이제 좌측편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도 역시 텃밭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놨으며 대파, 쪽파, 양파, 토마토 등 어른들의 놀이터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자, 이제 주택의 뒤편으로 가보겠습니다. 저는 여기가 가장 매력적으로 다가왔습니다. 주택의 옆쪽으로 깨끗한 시냇물이 흐르며 바비큐장으로 활용할 수 있는 나무 데크 공간까지, 여기서 맛난 거 먹으면서 담소를 나누면 정말로 행복할 것 같네요. 추가적으로 외부 창고가 있어 다양한 물건을 적재할 수 있고 조금 더 들어오면 저온 창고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내부 공간 한번 보실게요. 따라 보시죠. 이제 내부로 진입해볼까요? 전체적인 리모델링이 되지 않아 약간의 손을 보셔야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도배만 하면 아주 좋은 컨디션으로 살 수 있겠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전원주택으로 사용하기 좋게 아주 높은 층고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아직 날씨가 뜨겁지만 시원시원한 층고 높이 덕분에 집 자체가 시원하게 느껴졌고 여기가 40평이 맞나? 라는 생각이 먼저 들었습니다. 주택의 구조는 거실과 주방, 방 3개와 화장실 2개, 다용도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집터 자체에 지대가 높기 때문에 조망권이 잘 나오고 남향집으로서 채광까지 좋은 집입니다. 또한 내부 자재도 이중창과 스마트 샤시로 시공을 해놔 우풍 걱정 없이 따뜻한 집에서 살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주택의 대들보를 보세요. 약 2010년도 준공이지만 그 당시에 이만한 두께로 시공하려면 외국에서 수입하여 사용해야 했고 이것뿐만 아니라 기둥까지도 엄청난 두께를 자랑합니다. 요새 집들은 다용도실에 세탁기와 건조기 정도만 놓을 수 있죠. 여기는 다릅니다. 김치냉장고 3대를 놔도 남을 만큼 공간감이 있습니다. 바베큐장에서 먹을 음식들을 여기에 쟁여놓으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제 건축물의 개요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대지평수 206평에 건축평수 약 39평, 매매금액 1,500만원 다운하여 2억 1,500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조용하고 한적하게 가족들과 전원생활을 하고 싶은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내부에서 바베큐장으로 바로 나갈 수 있는 문까지 있습니다.
고객님의 최고의 선택을 위해 저희가 열심히 뛰겠습니다. 다양한 매물 정보 편하게 집에서 확인하시고 언제든지 궁금한 점은 문의 주세요. 전원생활을 꿈꾸는 여러분, 특색 있고 매력적인 주택을 한번 만나보세요. 오늘 영상 조금이라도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